당나라 선종 재위 팔백사십육 년 팔백오십구 년은 당나라의 제십구 대 황제로 이름은 이염입니다. 그는 당무종의 사촌으로 무종 사후 왕위에 올랐습니다. 당 중기에 쇠퇴한 국력을 어느 정도 회복시킨 황제로 평가받으며 그의 재위 기간은 소정의 치라고도 불립니다. 기본 정보. 성명 이염, 생년 팔백십 년경, 재위기간 팔백사십육 년 팔백오십구 년, 묘호 선종, 시호 명황제, 아버지 이양, 당목종, 즉위 전 칭호 광명왕, 즉위 배경. 당무종은 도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탄압한 황제였으며 아들이 없이 죽었습니다. 대신들이 무종의 사촌 이염을 옹립하면서 이염은 선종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치세 특징. 정치 개혁과 안정. 선종은 즉위 후 검약하고 근면한 황제로서 정치 기강을 바로잡으려 했습니다. 부패 관리를 엄격히 다스리고 불필요한 사치와 낭비를 줄이려 했습니다. 문무관료를 균형 있게 임명하고 지방 절도사들의 권한을 통제하고자 했습니다. 불교 정책 변화. 선종은 무종식이 있었던 회창패부를 뒤집고 불교 부흥 정책을 폈습니다. 많은 사찰이 복원되고 승려들의 지위도 회복되었습니다. 환관 세력 통제 시도. 환관 세력이 강력했지만 선종은 환관 세력을 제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환관들의 실권은 여전히 강했고 완전한 억제에는 실패했습니다. 말년과 사망. 말년에는 도교와 신선술, 주술에 심취하게 되어 국정이 흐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팔백오십구 년에 병으로 사망하였고 아들 이욱이 즉위하여 당의종이 됩니다. 역사적 평가. 비교적 안정되고 개혁적인 통치로 당나라 중후기의 일시적 회복기를 이끈 황제입니다. 환관 세력 억제 시도. 선종은 환관의 전횡을 인식하고 이를 제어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환관에 의한 황제 옹립모종 사후의 선종 즉위 자체가 환관 정치의 상징이었기 때문에 구조적인 해결은 어려웠습니다. 대표적인 환관으로는 위문달 등이 있으며 이들은 황궁과 군사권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검약한 국정 운영. 선종은 평소 간소한 생활을 했으며 사치와 낭비를 경계했습니다. 궁궐 행사, 외출 의전 등을 줄이고 관리들에게도 검소함을 강조했습니다. 선종은 밤에도 등불을 절약하고 국정문서를 스스로 살폈다는 일화가 전해집니다. 절도사 견제. 당 중기 이후 절도사는 반독립적인 군벌로 성장했는데 선종은 이를 견제하려 했습니다. 일부 절도사를 좌천시키거나 이동시켰지만 강력한 중앙 통제에는 여전히 실패했습니다. 이. 대외관계. 회흘, 토번, 거란 등과의 관계.
회흘당은 회흘과의 교역과 외교를 통해 서역과의 연결을 유지. 토번 티베트 선종 시기에는 이미 토번이 내부 분열로 약화되어 큰 충돌은 없었습니다. 거란 북방 민족으로 성장 중이었고 당은 이들을 견제하며 국경을 방어. 선종 시기 외교는 대체로 안정기에 있었으며 대규모 전쟁 없이 국방과 교역 유지에 집중했습니다. 삼. 종교정책 불교 부흥과 도교. 불교 부흥. 전임자 무종의 폐불 정책 회창폐불 팔백사십오 년을 철회. 사찰과 승려를 복권시키고 불경 재간행 등으로 불교 문화를 회복시킴. 많은 절과 불상들이 복원되었고 승려수도 증가. 도교 신앙과 황제 개인의 변화. 그러나 선종 말년에는 도교와 방술방 중술, 불로장생법에 심취했습니다. 신선이 되는 것에 집착하며 국정을 소홀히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노쇠한 황제의 전형적 몰락 과정으로 평가받습니다. 사. 문화와 예술. 문예 부흥. 선종은 스스로도 시를 잘 지었다고 알려졌으며 궁중에서 문예 활동을 장려했습니다. 문인들과의 교류도 활발했으며 당 중기 문학 발전에 긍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회화 및 궁정예술. 궁중에서는 불교 회화, 도교 상징 미술 등이 다시 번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도교의 영향을 받은 신비주의 예술도 이 시기에 나타났습니다. 오. 선종 말년과 위기의 시작. 정치 혼란의 징후. 선종은 말년에 건강이 악화되었고 도교 술법에 의존하면서 국정을 방기. 후계자 이육당 의종의 통치는 곧 황건적의 난, 환관과 군벌의 내분으로 이어집니다. 결과적으로 선종은 당나라 중흥의 마지막 불꽃으로 평가받으며 그의 사후부터 당나라의 급격한 쇠퇴가 시작됩니다. 사십 년 후 당나라 멸망 구백칠 년의 그림자가 이미 드리워져 있었던 시기입니다. 소정지치의 실제 모습, 선종 시기관리 선발제도과 거제의 운영, 선종과 환관정치의 본질적 한계, 선종 사후당 의종시대로의 전환과 역사적 단절. 일. 소정지치의 실상. 소정지치는 선종의 치세를 높이 평가한 표현입니다. 당 태종 이세민의 정관지치에 빗대어 규모는 작지만 비슷하게 정치가 안정되고 민생이 회복된 시기를 뜻합니다. 소정지치의 주요 성과, 분야 내용, 민생 안정조세 부담을 줄이고 지방에서 중앙으로의 세수 정상화, 관료기강 정비부패 관리 숙청, 간언을 장려, 군비절감 군사 개입을 자제하고 내부 질서 안정에 집중, 상업 회복 회통과의 교역, 실크로드 일시적 활성화. 하지만 소정지치는 지속적인 개혁이 아닌 일시적 정체 회복에 불과했다는 비판도 많습니다. 이. 선종 시기의 과거제 운영. 당나라는 과거제를 통해 관리들을 선발했으며 선종 시기에도 계속 운영되었습니다. 과거제의 특징. 선종 시기. 진사과 중심 문학적 재능을 중시. 시문, 경서해석 등을 시험. 형벌, 율령 지식보다 문장력 중시. 많은 진사 출신들이 중앙관직에 진출. 그러나 여전히 문벌 귀족 출신의 자제들이 유리. 선종은 일부 지방 출신 인재들을 등용하여 관료층을 다양화하려는 시도도 했지만 문벌 중심 구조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삼. 선종과 환관 정치의 본질적 한계. 환관의 역할. 환관은 원래 황실 내시였으나 당 중기 이후로 군사, 재정, 행정에까지 관여함. 특히 신책군을 지휘하며 군사 실권 장악. 환관이 황제를 폐립하는 일이 빈번해짐. 선종의 대응. 선종은 환관 세력 약화를 시도했으나 다음에 한계가 존재. 즉위 자체가 환관 주도로 이루어짐. 환관을 제거할 만한 신뢰할 군사 기반이 없음. 결국 환관의 인사권, 군권은 유지됨. 선종 이후 황제들은 환관에게 휘둘리게 되며 이는 당 멸망의 결정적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사. 선종 사후의 변화 의종과 당왕조의 쇠퇴가속. 선종은 팔백오십구 년에 사망하고 그의 아들 이욱이 즉위하여 당 의종이 됩니다. 의종 시기의 문제점. 방탕하고 무능한 통치. 환관과 권신의 부정부패 심화. 대규모 농민 반란 발생. 대표적으로 황소의 난 팔백칠십사 년 팔백팔십사 년이 발생. 역사적 단절. 선종 시기의 안정은 곧 무너졌고 의종, 소종, 예제까지는 혼란과 붕괴의 연속. 결국 구백칠 년 당 예제가 주전충에 의해 폐위되며 당왕조는 완전히 멸망. 정리 선종의 역사적 위치. 항목평가. 시대적 위치당 중후기, 쇠퇴기 중 마지막 중흥. 통치 스타일 검소하고 실무형, 부패 타파 시도. 한계 환관 정치, 절도사 통제 실패. 역사적 의미 최후의 유능한 당 황제, 그러나 쇠망을 막을 수는 없었음. 일. 당 선종 시대의 국가 구조적 모순.
일. 절도사 체제의 심화. 절도사는 본래 지방 군사총관이었지만 안사의 난 칠십오만 오천칠백육십삼 이후 사실상 지방 영주로 자립함. 선종은 절도사 인사권을 행사하려 했지만 지방 군벌화는 이미 통제가 불가능한 수준이었음. 절도사들은 자기 지역 내에서는 독자적으로 세금 수취, 군사 편성, 재판까지 수행. 중앙은 이들에게 형식적 직책만 부여하고 실권은 놓침. 결과적으로 선종 치세의 안정은 절도사들의 일시적 협조 덕분이지 제도적 안정은 아님. 이 환관에 의한 중앙권력 왜곡. 신책군 지휘권을 쥔 환관들이 군사력과 황제 권위를 압도. 선종은 환관을 견제하려 했으나 황제 자신의 즉위조차 환관 덕분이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약자 위치. 환관들은 정무군무 재정까지 개입했고 황제 명령을 왜곡하거나 차단하기도 함. 선종이 검소하고 성실한 황제였음에도 체제 개혁을 실현하지 못한 이유는 바로 이 이중 권력 구조 때문입니다. 이. 선종 개인의 통치 성격과 군주상, 검소함과 근면함, 스스로 궁중의 낭비를 줄이고 재정을 절약함, 밤에도 등불을 아끼며 정사문서를 직접 읽었다는 일화가 유명. 도교 집착과 후기의 일탈. 말년에는 불로장생, 신선술에 빠지면서 황제답지 않은 종교적 집착을 보임. 정치를 등한시하고 궁정 내 방술가들과 가까워짐. 이는 후계자 선발 및 국정의 연속성을 약화시키는 요인이 됨. 결과 선종의 전반기는 이상적인 유군 모습, 후반기는 몰락, 전야의 군주 모습으로 극단적 대비를 보입니다. 삼. 선종시대의 문학, 학문, 예술, 문학 부흥, 진사 출신 문인들 활약 예 두목, 온정균, 이상은 등. 선종 자신도 시문에 재능이 있었고 문인들과 교유함. 사상 풍토, 유교적 통치 이념과 불교도교가 혼재, 삼교회통 경향이 보이며 학문적으로는 성리학 전단계 사상이 싹트기 시작함. 예술문화, 궁정회화와 불교 조각 부흥. 지방에서는 절도사들이 자체적으로 문화사업을 벌이기도 함. 당대 문인의 지방 분산화도 이와 관련. 사. 선종 이후 당나라 붕괴의 서곡. 당의종 시기. 선종의 아들 이욱은 방탕하고 정치력 부족. 환관과 권신의 부패가 극심해지며 지방은 더 자유라. 황소의 난 팔십칠만 사천팔백팔십사. 대기근과 세금 착취에 시달린 민중이 대거 봉기. 당황조가 황소에게 장안까지 점령당하며 붕괴 직전에 이름.
이 모든 배경은 선종 시기의 겉으로는 안정, 속으로는 부패와 불균형 구조에 뿌리를 두고 있음. 오. 선종의 역사적 의의 정리. 평가 영역 내용. 긍정부패 척결, 검소한 정치, 일시적 중흥 달성 소정지치, 부정왕관 견제 실패, 절도사 구조방치, 말년의 미신 집착, 장기적 영향당 왕조 몰락을 막지 못한 마지막 유능한 황제. 선종은 유능했지만 기울어진 거대한 건물의 지붕만 수리한 사람이었다고 비유되곤 합니다.